휴림로봇 주주 여러분, 최박사는 거두절미하고 시원시원합니다. 이월 십이일 목요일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의 단위가 기준 만 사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지금부터 시장가 매수 백 퍼센트 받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현재 최박사가 보기에 고점과 고점 이어보겠습니다. 그대로 선을 내렸더니 주가에 일정한 길이 보이고 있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다시 이렇게 반등할 차례입니다. 설령 개미가 많이 타서 살짝 깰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까지 감안하면 완벽할 겁니다. 저점 매수 만 사천삼백오십 원부터 만 삼천팔백오십 원 딱 삼 점 사 퍼센트만 참으세요. 그럼 이 주가는 단기 목표가 이렇게 가겠죠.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올라가는 만 육천사백십 원부터 만 칠천 원까지 무난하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 패턴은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고점을 찾고 고점을 찾았을 때 둥글게 말았죠. 이렇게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 겁니다. 이 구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찍고 살짝 눌림목 자리가 올 겁니다. 이때 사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목표가 우리는 유추해 봤더니 여기쯤은 나왔어요. 만 구천이백오십 원부터 이만 천삼백 원에 백 퍼센트 현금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 가격을 뚫었을 때는 대칭만큼 올라가겠죠. 그럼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까? 뭐 올라갈 때도 개잡주 마냥 훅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항상 파동의 관점으로 봤을 때 다섯 가지 파동 올라가죠. 그래서 그 중간 목표가, 자, 파동의 관점상 이만 사천 원부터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그 다음에 최종 목표가는 여기로 보고 있습니다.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가격 삼만 육천 원, 백구십 점 이 퍼센트 사만 원. 자, 왜 최 박사는 이렇게 목표가를 정말 세분화시켜 놨을까요? 그 이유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분석 들어갈 텐데, 어, 최 박사님 정말 여기 사도 될까요? 라고 의심할 수도 있겠죠. 최 박사님 정말 진짜 이 가격 갑니까? 이만 사천 원이요? 최 박사님 사만 원 가나요? 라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 박사가 빠르게 대한민국 최초로 이 최고점을 일원의 오천 없이 맞았습니다. 이만 육천육백 원 맞은 거 빠르게 인증 들어갈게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서 어떤 면을 보고 저를 따라 하실 겁니까? 실력이죠, 당연히. 자, 바로 검증 들어갑니다. 일월 이십삼일 슈퍼 동학개미 최박사 무료 관점방에 정확하게 아홉 시 십이 분 휴림로봇 그때 가격 이만 육천육백 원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폭등할 때 최 박사가 어떤 워딩을 치죠? 휴림로봇 삼만 원까지 수급이 붙지만 물량 오십 퍼센트 줄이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자, 상투자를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주가 꺾임이 오니까 최박사가 바로 매도선 알려드렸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날에 아홉 시 십팔 분 휴림로봇 이만 사천 원 십일 퍼센트, 아까 얼마였죠? 이십 퍼센트가 넘었죠. 자, 꺾이니까 최박사 어떤 지시 내립니까? 일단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현금하겠습니다 말씀드렸고요. 바로 아래 휴림로봇 매도를 지시했습니다. 본사람 삼백삼십구 분 시간 나와 있죠. 자, 그럼 이 내용 어디 있던 겁니까? 항상 제 영상에 답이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일월 이십이일 폭등 하루 전입니다. 월요일날 폭등이 나왔고 일요일날 영상이요. 칠천팔백 분이 보셨으며 그때 시간 일 분 삼십삼 초에 제가 어떤 멘트를 했습니까? 일단 팔자. 어디에? 두 번의 언덕을 만듭니다. 두 번의 언덕을 만들고 잠깐 쉬어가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장대 양봉 상한가로 치환했을 때 현재 우리 위치가 여기쯤으로 분석이 나왔습니다. 즉 한 파동 올라갈 게 남았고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는 구간을 유추해 봤더니 최 박사가 보기에는 대략 한 이만 오천 원 라인대부터 삼만 원 정도가 이상적인 구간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것은 당일 플러스 마이너스 수급에 따라 가지고 가격적인 오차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범위를 최 박사가 줄여드릴 거예요. 어디에? 소통방에, 어디에? 문자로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잡아드린 거예요. 정확하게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의 바운더리를 기술적 분석으로 잡은 상태에서 최 박사가 어떤 지시를 내립니까? 자, 당연히 우리 목표가 삼만 원이라면서요. 네, 사야죠. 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지시를 빠르게 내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일월 이십삼일 날에 자, 여덟 시 오십일 분 휴림로봇 이만 천오백 원대 저 뭐라 그랬죠? 휴림로봇 매수 적어놨습니다. 신규 매수 본 사람 시간 나와 있죠. 이런 대응 여러분들 이월 십이일부터라도 발빠르게 받아보셔야겠죠. 자, 이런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에 번호가 있어요. 공일공 팔일일삼 팔육일칠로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남겨주시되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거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조금 내리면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고 파란색의 링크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문의사항에 문자로 두 글자 휴림 또는 휴림 로봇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 여덟 시 전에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대응 받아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내가 직장인과 자영업자분들 소통방 들어왔더라도 글을 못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 소통방 있는 내용을 문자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휴림 문자. 혹시라도 내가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남겨주시고요. 상담 필요하다, 휴림로봇 상담이라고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박사가 이렇게 문자 대응까지 있거든요. 잘 활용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 자, 휴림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현재가 이만 이천백오십 원대 시장가 매수 받아봐라. 손절가 잡고 들어갔고요. 자, 기존 매수는 만 사천 원 이탈 안 했죠, 당일. 신규는 이렇게 다릅니다, 가격이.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까지 제가 리딩해 드리는 겁니다. 자, 목표가 이만 오천 원부터 이만 육천 원. 일단 세분화 시켜놨죠, 당일날. 그래서 여기 여기 팔라 말씀드렸고요. 정상적인 파동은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에 말씀드렸고, 이렇게 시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로 이만 육천육백 원 오니까 뭐라 그랬죠? 오십 퍼센트 전량 매도 지시 내립니다. 그렇죠? 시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가 꺾이니까 이만 사천 원대 어떤 지시 내리죠? 백 퍼센트 현금화 지시 내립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왕 인증한 김에 하나만 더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아홉 시 칠 분 휴림로봇 이만 오천이백 원 십칠 퍼센트가 폭등할 때 최박사 어떤 지시 내리죠? 오늘 매수 받아보신 분들은 평단가 높으니까 빨리 팔아야 돼, 이분들은. 그래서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현금 챙기고 만난 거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람 시간 나와 있죠. 대응이 별거 아닙니다. 어디에 사세요? 어디에 파세요? 근데 이게 어렵죠. 자, 그래서 이제 분석 들어갈 텐데요. 조금 있다가는 최 박사가 여기 인증 들어갈 겁니다. 대한민국 최초 만 천이백칠십 원 잡은 거 인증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잡아드렸죠. 여기. 여기가 어, 얼마였더라? 어, 만 이천사십 원인가 오십 원일 겁니다. 우리 양쪽 다 같은 가격에 잡았어요. 그래서 이거 다 빠르게 인증 들어갈게요. 조금 있다가. 자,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이월 십일일 수요일 업데이트된 휴림로봇 투자 보고서 몇 페이지? 일 페이지 지분구조표고 잘 따라오세요. 그 다음에 이슈와 재료 들어가고 이십 페이지 차트 분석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혹시 보고서 없으신 분들은 휴림로봇 보고서 문자 남겨주시고 잘 따라오세요. 자, 오늘은 왜 이거부터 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현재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시총 일조 칠천억이 넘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최대 주주 효림홀딩스가 오 점 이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 이십사 년도쯤에는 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었습니다. 정상적인 회사였어요. 그런데 제가 처음 방송한 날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자에 제 기억에 팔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때 제가 어떤 말 했냐, 이십오 년도나 이십육 년도쯤에는 이 주식이 잘만 하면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감사 보고서에 부적정, 함정이 나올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대주주의 지분 때문입니다. 대주주는 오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을 때는 나 삽니다, 나 팔아요 라고 이렇게 공시를 해야 되는데 오 퍼센트 미만이라면 공시 의무가 없습니다. 즉 주인이 없는 회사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현재 휴림로봇, 자, 대주주 매도 공시가 나왔죠. 이백오십만 주를 팔아먹어, 아, 팔아먹는다 했고 현재 지금 팔십팔만 삼천 주 정도가 남았습니다. 제가 다 계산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지분이 이거밖에 안 남았는데 그 물량 언제까지 자 정리한다 돼 있죠? 대주주가 언제 지분을 매각한다 했습니까?
자, 날짜를 보게 되면 이월 이십칠일까지 돼 있죠. 자, 매수자가 없다면은 장내 매도 시장가로 던진다 그럽니다. 아이고야. 자, 그래서 현재 평단가 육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던질만 해요. 자, 그럼 우리는 시간을 알았습니다. 아, 최대 이월 이십칠일까지구나. 그럼 이제 주가는 잠깐 폭락할 텐데 세력 입장에서는 올려준 다음에 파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현재 외인의 자, 유동주식이 구십사 점 칠일 퍼센트, 외인의 지분이 육, 육 점 육삼, 개인과 기관이 팔십팔인데 그럼 누구를 분석해야 되나요? 외인이 사던가 말던가 우리 알 바 아니죠. 육 퍼센트짜리가 뭘 할 수 있는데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개인과 기관 중에 물량을 던질 만한 세력을 찾는 겁니다. 그랬더니 지난 일 년간 누가 꾸준하게 매집하고 있죠? 구백억을 순매수받고 있습니다. 차명 세력입니다. 이들 평단가 얼만데요? 현재 이들의 평단가는 육천오백칠십사 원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육천삼십 원, 검은머리 외인 오천백이십팔 원입니다. 즉 분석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평단가 육천오백칠십사 원인데 이들은 몇 프로 수익일까요? 최소 이백 퍼센트가 나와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현재 몇 프로 수익일까? 현재 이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 육천오백 원 찾아봤죠? 아, 육천오백팔십 원 정도 잡으면 되겠구나. 육천오백팔십 원. 자, 이들 몇 프로 수익이죠? 백 퍼센트밖에 안 돼요. 즉 이거는 하한가 두 번 내려가면은 수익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주가를 올려준 다음에 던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어떤 패턴을 올려줄까가 오늘 영상 핵심이겠죠. 항상 제가 다 공개해 드립니다만, 잠깐만요. 어, 휴림로봇 과거 딱 치면 나와요. 제가 이거 다 항상 알려드렸죠. 봅시다. 자, 이거죠. 현재 주가의 그림을 봤을 때 이런 모양을 만들죠. 상한가 이런 모양을 만듭니다. 내려가고 내려가고 두 번의 언덕을 만들지만 세부적으로는 세 개입니다. 그렇죠? 세부적으로는 세 개예요. 똑같습니다. 앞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장대양봉 상한가를 치환했을 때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랬죠. 자, 이렇게 N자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N자 눌림목이 나왔죠. 여기는 사야 돼요? 말아야 돼요? 사야죠, 당연히. 현재 우리 위치가 물려도 먹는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위치 여기에요. 아, 좀 내려오면 어때요? 결국엔 쏜단 말입니다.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것 같습니다. 왜 이런 결론이 나왔느냐? 물론 우리가 과거 사례를 봤을 때에도 뭐 십육 년도도 그렇습니다만 이거 좀 더 설명할게요. 이것 때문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안 해놨네. 잠깐만요. 어허, 이런 씨, 제가 휴림로봇 공시 쳐보겠습니다. 이런 정신머리하고는 이걸 내가 안 해놨네. 어허, 쭈쭈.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휴림 로봇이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여부 최초 판단이 언제죠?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내일이요. 이월 십이일 날 종가 대비 육십 퍼센트가 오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찾는 겁니다. 자, 최 박사가 다 적어놨죠? 아이고, 또 왜, 왜, 왜 오른쪽이 또 저 모니터에. 자, 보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투자 경고 종목 해제 여부를 합리적인 날짜와 가격을 찾자입니다. 게임을 하는 겁니다. 이월 이십팔일 날 판단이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일 번 조건은 오 일 전. 자, 우리가 설날이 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어놨죠? 설날 십육, 십칠이기 때문에 자, 육십 퍼센트가 상승하면 안 됩니다. 라고 제가 적어놨고 아직 날짜는 미정인데 우리는 이 번 조건을 알고 있어요. 이 번 조건이 뭐죠? 십오 일 전 일월 이십구일 종가보다 백 퍼센트 올라가면 안 된다. 적어놨죠? 자, 만 오천백팔십 원 백 퍼센트는 삼만 원 올라가면 안 됩니다. 그렇죠? 종가 기준이에요. 자, 그러면 현재 역사적 신고가가 이만 육천육백 원이란 말입니다. 자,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자, 그러면 이월 십이일자에는 주가를 올려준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물론 잠깐 쉬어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삼 번 조건은 십오 일 종가 중에 최고가만 안 되면 되겠네요. 자, 그럼 무슨 말인가 하면 올라간 다음에 내려간, 내려가 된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아직 날짜는 안 나왔습니다만 현재 일월 삼십일자 딱 십오일자 되는 날이 종가가 제일 높아요. 그 가격이 만 사천칠백사십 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지-, 전략을 짜야 될까? 아, 일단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음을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그럼 찾아볼까요? 차트적으로? 자, 보겠습니다. 어, 이걸 한번 볼까요? 이거를? 이게 좀 더 편하겠네요. 어, 이거 다 할 겁니다. 이거는 다 할 거예요. 금방 끝납니다. 이거. 자, 보겠습니다. 현재 보게 되면 자, 얼마까지 올라가면 안 된다? 만 사천칠백사십 원입니다. 그렇죠? 자, 만 사천칠백사십 원인데 그 위치가 어디냐? 여기쯤에 여기쯤. 뭐 어떻게 올라갈까? 아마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자, 어, 이 그림보다는 이게 좀 낫겠네요. 아, 이거 매끄럽지 못해 미안합니다. 자, 이게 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위치 왜 시작가 긁어야 되는가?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한번 찌르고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가장 아름다운 그림이겠죠. 그럼 세력 입장에서도 최고가는 아니죠. 자, 삼 번 조건 십오 일 중 최고가는 아니다. 이미 내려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뭐 이월 십이일자에 육십 퍼센트가 오르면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만 현재 가격 기준, 자, 만 얼마였죠? 자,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나니까 만 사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자, 찾으면 돼요. 자, 만 사천삼백오십 원 더하기 육십 퍼센트를 했을 때 얼마죠? 이만 이천육백, 아, 이만 이천구백육십 원 종가상 안 넘으면 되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찍어도 내일 말입니다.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상한가 찍어도 여러분들 여기 가격이 멈춥니다. 한 만 구천 원에, 만 팔천칠백 원에 멈추네요. 그래서 우리는 매수를 받아본 게 맞아요. 좀 내려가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합리적인 전략을 취해봤을 때, 음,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한번 이렇게 찌르고 살짝 빠지는 이 시나리오. 그런데 높죠? 그래서 아마 기간이 조금 연장될 가능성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최대 어디까지 연장될까 찾아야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삼, 일월 삼십일 날이 만 사천칠백사십 원이거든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가장 높죠? 삼십 일 날이 만 사천칠백사십 원이에요. 그럼 더 높은 게 여기 나와 있죠? 그러면은 여기니까 하나, 둘, 이틀 만 오천칠백칠십 원. 아, 여기까지 한번 파킹할 수 있겠구나. 여기가 지금 노, 노, 높아 보이죠? 이십이 일. 네, 이만 천오백 원. 그러면은 합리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육 일 정도 연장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래서 육 일을 찾아보죠. 자, 원래 이날이죠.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자, 보겠습니다. 삼월달 넷, 다섯, 여섯. 어! 여러분들 뭡니까 지금? 뭐 안 보이시나요? 이날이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세 가지나 있어요. 아이고 여러분들 이런 거 빨리 아셔야 됩니다. 휴림로봇 이슈, 어, 휴림로봇 이슈 치면 제가 다 올려드렸는데, 어, 잠깐만요. 오호, 제가 빨리 찾아야 되는데 미안합니다. 바쁘실 텐데 이거 어허 쭈쭈, 아, 알겠습니다. 자, 오토메이션 월드 이천이십육이 언제 개최되냐? 삼월 삼일부터 삼월 육일이에요. 코엑스에서 로봇 관련 기업들이 주목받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겹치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음, 바로 해제되면 좋, 바, 바로 해제되면은 찌르고 이렇게 빠질 겁니다. 바로. 그래서 자, 일 차 단기 목표가를 팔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연장되면 여기인데, 그래서 제가 소통방과 문자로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결국엔 빠지게 돼 있습니다. 공시 때문에 빠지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래서 대칭만 골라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사는 게 맞더라. 좀 버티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 목표가 알려드렸고요. 일단 빠르게 올라가면 여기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긴 제가 수급 판단해 드릴 거예요. 대칭만 골라가니까 파동의 관점상 하나, 둘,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삼 다시 사, 삼 다시 오 아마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 가격이 제가 봤을 때는 뭐 여기로 보이고 있고요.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 bearish 백 패턴에 의하면은 고점 대비 팔십팔 점 육 퍼센트 각각의 값이 만족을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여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중간 목표가고요. 여기 여기인데 왜 최 박사가 세분화 시켜놨냐? 이것 때문입니다. 자, 휴림로봇 과거 치면 나오죠. 이것 때문이에요. 십육 년도 패턴. 현재 보게 되면 약간 그림은 다릅니다만 거의 똑같아요. 그렇죠? 내려가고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올라가고 올라가죠. 현재 우리 위치가 대충 한 여기인 겁니다. 여기 쏘고 내려가죠. 그래서 여기 파는 게 맞아요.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대, 조금 더 연장되면 만 구천 원, 이만 천 원. 그 다음에 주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만 사천 원 이쯤이 그냥 통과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세분화 시켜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주가가 여기쯤이 한 삼만 육천 원 주가 조정받고 사만 원 이렇게 가는 시나리오를 좀 보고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과 문자 통해 가지고 잡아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주가를 올려줄 때는 항상 이슈를 동반하게 돼 있습니다. 자, 다양한 증권사에서 현대차 그룹을, 어, 그룹의 목표가 일제 상향 조정하고 있죠. 그래서 못 팔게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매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올해 삼월 십일 노란 봉투법이 지금 시행됩니다. 로봇 테마 또 올라갈 거예요. 이때 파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다 로봇 테마도 엮여 있죠. 국민성장 펀드가 지금 출범이에요. 지금 또 섹터까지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현대차가 계속해서 지금 조정을 조금 받고 있습니다만 결국 삼월 달에 이월 말에는 로봇 테마주가 노란 봉투법으로 올라갈 텐데 또 이 말 나올 거예요. 현대차가 오 년간 이 백이십오조 투자합니다. 쓸어 담아라고 마-, 수, 수없이 많은 유튜버들 동원해서 말할 겁니다. 우리는 먼저 매도해야 되겠죠. 항상 호재 매도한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이 내용을 반면 교사 삼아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상대방의 나쁜 면을, 상대방의 잘못된 면을 거울 삼아 내가 피하는 겁니다. 위기를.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몇 프로 빠진 줄 아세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거, 이거 몇 프로 빠진 줄 아세요? 아이고야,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입니다. 아까 제가 이거 왜 여기 잡아놨냐, 이만 사천 여기까지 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래, N자 파동으로. 그래서 이거 다 잡아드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최 박사가 지금 이 두 군데 저점 빠르게 인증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저, 전 저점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저점 날짜가, 자, 이걸로 봐야 좀 정확하겠네요. 자, 일월 이십육일 날에 저가 만 천이백칠십 원이었습니다. 그때 일 분봉으로 봤을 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보다 빨리 잡은 사람은 존재할 수 없을 겁니다. 불가능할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시간상 구 분, 아, 아, 아홉 시 구 분이죠. 만 천이백칠십 원입니다. 이걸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어요. 항상 저는 이런 거 자신 있습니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이런 거, 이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이십육 일. 아, 이십삼 일이죠? 잠깐만요. 며칠이죠? 자, 어, 이십육 일이네. 미안합니다. 휴림로봇 매수 오 치면 나오려나? 사인가? 매수 한번 쳐볼게요. 어, 사네요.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인증 못합니다. 사람들 실력 안 돼요. 일월 이십육일 날에 아홉 시 구 분 <laughs> 휴림로봇. 자, 웃음이 나오죠? 저 이거 약간 운이 따라줬어요. 만 이천사십 원 오십 원 바뀔 때 캡처한 겁니다. 자, 이십일 퍼센트가 포-, 빠질 때 휴림로봇 이십일 선 저 터치 오차 최대 범위 온 것 같습니다. 자, 오타 나서 미안해요. 동기어진 매수 니 죽고 나 죽자. 아씨, 이거 반등한다라 했습니다. 그래서 살았어요. 와, 맞았습니다. 자, 어찌 보면 저는 이거를 놀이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재밌어요. 맞추는 재미로 방송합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또 저점이 어디더라? 여-, 여기 잡아드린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네. 일월, 아, 이월 육일 날 아홉 시 십 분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이, 어, 만 이천사십 원. 자, 잠깐만, 이월 육일이죠? 또 한번 쳐보죠. 자, 이월, 자, 육일, 휴림로봇 매수 딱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기 같은데 육 번. 어, 맞네요. 네. 야, 이거 군더더기 없죠? 이월 육일 날에 아홉 시 구 분 십 분에 나왔죠. 휴림로봇. 자, 봅니까? 어, 만 이천오십 원. 자, 보겠습니다. 자, 맞죠? 아, 여기 나와있네. 아홉 시, 캡처 기준이 아홉 시 구 분이었네요. 아홉 시 구 분 이십칠 초. 최 박사가 군더더기 없습니다. 군더더기 없어요. 군더더기 없어요. 바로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최 박사가 휴림 로봇이 매수 잔량보다, 아, 매도 잔량보다 매수가 많습니다. 하락이 끝난 것을 보고 있고요. 최대 역이긴 하지만 일단 차분히 매수받고 반등 노리겠습니다. 말씀드렸고 본 사람 시간 나와있죠. 완벽한 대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대응 받아보셔야겠죠. 상단의 번호 휴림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끝났고요. 저는 오늘, 오늘 여덟 시에 소통방과 문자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 자, 혹시라도 상단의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거 영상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고, 자, 댓글 클릭하시기 전에 우리 조제 여러분들 댓글로 휴림 로봇 얼마까지 올라가길 바라세요? 삼만 원입니까? 사만 원입니까? 사십만 원이요? 아이고, 욕심쟁이들. 자, 그래서 문자로, 아, 댓글로 효림 삼만 원 폭등, 사만 원 폭등 이렇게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하나하나가 제 영상의 알고리즘이 정말 좋게 작용합니다. 얼마나 영상이 좋으면 댓글 달았을까, 이렇게 알고리즘이 작용하니까 정말 부탁 한번 드릴게요. 자, 그렇게 파-, 댓글 누르시면 파란색의 링크 두 개가 있습니다. 아무거나 클릭하시고, 자, 여덟 시 전에 빠르게 입장하셔야죠. 문자로 두 글자 효림, 효림 한번 남겨주시고요. 이 내용 문자로 받고 싶다, 효림 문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상담 원한다 상담 남겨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만큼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명심하세요. 항상 지피지기면 백전불태하는 겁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세력의 평단가, 저점이 어디고 고점이 어디인지, 어떤 식으로 올라가고 내려갈지, 더블유 패턴, 어떤 이슈와 재료를 우리를 못 팔게 할지 다 알아보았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털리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이만 끝.